자, 드디어 마지막인 복숭아 빌드 가이드까지 와버렸네요. 복숭아에 대해 살짝 설명해드리자면 가장 최근에 출시가 된 캐릭터이자 최초의 여성 캐릭터인데 사실 초반엔 저평가였습니다. 하지만 7월 2일 업데이트로 영혼의 가호가 추가되었었는데 그때 만천날린꽃이란 가호로 급부상했었죠. 그 정도로 만천날린꽃에 기댈 수밖에 없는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복숭아의 빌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검 날리기 빌드는 복숭아의 주스킬인 검 날리기를 주로 사용하는 빌드입니다. 검 날리기를 사용할 시 전방으로 여러 비검을 날리게 되며 비검당 300 데미지를 주게 되죠. 비검의 수량은 검의 마음 스택으로 결정이 되는데 검의 마음 스택당 3개의 비검을 날리게 됩니다. 또한 15발의 탄환을 소모할 때마다 1stack이 쌓이고 최대 6stack까지 쌓이게 되는 거죠. 그럼 아무도 각성을 안 찍을 시 최대 18개의 비검이 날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검의 비 딜을 올리려면 각성이 중요한데 아무래도 검의 비 쪽이 그쪽 계열 각성이니 이쪽 중심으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추천 각성은 어둠 속의 검과 빛의 검, 밝은 검의 마음입니다. 추가로 검의 활력이나 검의 그림자를 찍어주면 좋겠네요. 추천 무기는 아무래도 검의 마음 스택을 빠르게 올리기 위해 사격 속도가 빠른 건틀릿이나 서브 머신건 쪽을 추천드릴게요. 추천 스크롤은 더블 행운이 없다, 저장 핵심 정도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추천 영혼의 가호는 검술 전공과 골급 비검이 되겠습니다. 꽃 날리기 빌드는 복숭아의 보조 스킬인 꽃 날리기를 사용하는 빌드입니다. 꽃 날리기는 전방에 사용할 시 꽃잎이 폭발하며 6m 범위 내 적에게 표시를 6초간 부여하고 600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표시한 적에게 12번의 데미지를 줄 때마다 꽃 날리기의 데미지를 1회씩 추가로 부여하게 되죠. 이게 복숭아의 밥줄이자 존재 의의라고 할 만큼 좋습니다. 이게 어째서 좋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만천날린꽃이라는 가호와 밀접한 관련이 있죠. 이 가호는 보조 스킬 표식 발동에 필요한 히트수를 8회나 깎아줍니다. 그래서 조금만 쏴도 600댐씩 그냥 추가로 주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 눈부신 꽃 각성을 추가로 찍어준다면 묻힌 딜을 계속 꽂아 넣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추천 각성은 눈부신 꽃이고 추가로 만개한 꽃이나 흩날린 꽃을 찍어주면 좋겠네요. 추천 무기는 빠르게 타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루전이나 건틀릿 종류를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 스크롤은 더블 행운이 없다와 제비 뽑기이고 추천 영혼의 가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만천은 무조건 필요하고 추가로 빛꽃의 가시도 있으면 좋겠네요.